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동남아 3대 국제연애, 국제결혼 국가라 불리는 태국, 라오스, 베트남을 비교해서 왜 특별히 태국 여성이 좋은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경입니다. 라오스와 베트남 여성들은 국제 결혼을 할 때 경제적인 이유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특히 라오스는 아직까지 생활 수준이 낮기 때문에 외국인 남성과의 결혼이 곧 가족 전체의 생계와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사랑보다는 경제적 안정이 우선되는 거죠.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요즘은 도시 지역은 많이 달라졌지만 여전히 농촌 출신 여성들은 결혼을 가족의 살림살이와 연결해서 생각합니다. 반면 태국은 어떨까요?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경제적으로 가장 안정된 국가 중 하나입니다. 관광산업, 제조업, 서비스업이 발달했고 여성들이 스스로 일하고 돈을 버는 비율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태국 여성들은 결혼을 단순히 생계 해결 수단으로 보지 않습니다. 즉, 돈 때문에 외국인 남자랑 결혼한다 하는 시선이 적고 진짜 사람과 사람의 만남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태국이 가진 큰 장점이에요. 두 번째는 가족 가치관입니다. 라오스 여성들은 가족에 대한 헌신이 굉장히 강합니다. 좋게 말하면 효심이 깊지만 반대로 결혼 후에도 본가 가족을 지나치게 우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이 뒷전으로 밀릴 수 있다는 거죠. 베트남 여성들은 부모뿐 아니라 형제, 친척까지 챙겨야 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즉, 결혼을 하면 아내뿐만 아니라 처가 식구 전체와 결혼하는 셈이 되기도 합니다. 한국 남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죠. 이에 태국 여성들은 조금 다릅니다. 물론 가족을 소중히 여기지만 본가와의 관계가 상대적으로 독립적인 편이에요. 즉, 결혼하면 남편과의 생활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해야 할 때만 가족을 챙깁니다. 물론 상대적일 수 있지만 문화가 그렇습니다. 한국 남자들이 부담을 적게 느낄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세 번째는 의사소통입니다. 라오스는 많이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외국인과의 교류가 활발하지 못하고 문화의 발달이 아직 더딘 상태라 언어와 문화 장벽이 아직 큽니다. 즉, 연애나 결혼을 해도 이해의 차이에서 시간이 오래 필요합니다. 베트남은 한국과 교류가 많아서 한국어를 배우는 여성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 남성들 사이에서 종종 나오는 얘기가 겉으로는 친근하지만 속마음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즉, 문화 이해도는 있어도 속 깊은 신뢰를 쌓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반면 태국 여성들은 어떤가요? 태국은 관광 대국이라 외국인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문화가 이미 자리 잡았습니다. 게다가 K-드라마, K-팝, 엄청난 한류 영향으로 한국에 대한 호감도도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남성과의 소통이 훨씬 자연스럽고 문화 교류 등 연애와 친해지는 과정에서 발전이 빠릅니다. 네 번째는 결혼 문화입니다. 라오스 여성들과의 만남은 현 시장에서 제일 결혼 직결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애에서 결혼이 아니라 만남은 바로 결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한국 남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반가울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베트남은 요즘은 연애 문화가 발전했지만 여전히 결혼을 서두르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즉, 자유로운 연애보다는 조건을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태국 여성들은 연애 자체를 즐깁니다. 여성들이 스스로 일하고 돈을 버는 비율도 꽤 높다 보니 데이트하고 사진 찍고 야시장 다니고 로컬 음식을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관계를 쌓습니다. 그래서 국제연애가 진짜 사랑에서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건 다른 나라에 비해 태국만이 가진 장점이에요. 자, 정리해볼까요? 라오스는 가족 헌신 강하지만 경제 문화 장벽이 크다. 베트남은 한국과 교류 많지만 경제적 기대, 처가 부담이 있다. 태국은 경제적으로 독립적 가족 관계도 균형 있고 문화적으로 이해가 빠르다. 즉, 돈보다는 사람, 가족보다는 부부 생활, 조건보다는 진짜 연애가 가능한 나라가 바로 태국입니다. 여러분, 국제 연애와 국제 결혼은 결국 사람과 사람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나라별 문화와 배경을 알면 훨씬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죠. 다른 동남아 여성들도 가능성은 있지만 태국 여성은 한국 남성과 가장 잘 맞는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동남아 여러 나라 중 국제연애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태국이 가장 좋은 선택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도 한국 남자 연애 도파민을 응원합니다. 한국 남자 화이팅! 감사합니다.